백세무패 구독자 여러분, 매일 먹는 평범한 음식으로 당뇨를 기적처럼 관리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인슐린 주사나 약에 지친 분들을 위한 놀라운 희소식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기적의 음식 탑 파이브를 꾸준히 드신다면 혈당 스파이크 걱정 없이 달콤한 자유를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당뇨 환자들이 이 음식을 통해 혈당을 드라마틱하게 낮추고 있습니다. 특히 오 위에 소개할 음식은 먹는 인슐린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효과를 가졌습니다. 단 십 분만 집중하시면 여러분의 당뇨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혈당 대역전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혹시 아침마다 혈당 체크하는 것이 두려우신가요? 오늘은 뭘 먹어야 혈당이 안 오를까 고민하며 스트레스 받으시나요? 당뇨는 더 이상 노화의 숙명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관리될 수 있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거나 먹을 수는 없습니다. 약보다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는 검증된 최고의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냉장고를 당뇨 치료제 보관소로 바꿔줄 것입니다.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입증된 당뇨 관리 기적의 음식 탑 파이브를 공개합니다. 대망의 오 위는 바로 여주입니다. 이름은 생소할 수 있지만 당뇨 분야에서는 이미 먹는 인슐린으로 불립니다. 여주에는 카란틴과 피인슐린이라는 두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카란틴은 췌장의 베타 세포를 활성화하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피인슐린은 식물성 인슐린으로 우리 몸의 인슐린과 매우 유사하게 작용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당을 낮추는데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주는 씁쓸한 맛 때문에 먹기 힘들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여주를 말려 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말린 여주를 물에 넣고 끓여 하루 두세 잔 꾸준히 드십시오. 또는 얇게 썰어 볶거나 쓴맛을 줄이기 위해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주는 과다 섭취 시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사 위는 우리에게 친숙한 귀리입니다. 귀리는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귀리가 당뇨 관리에 탁월한 이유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베타글루칸은 끈적한 젤 형태로 변하여 위장에서 당 흡수 속도를 획기적으로 늦춥니다. 쉽게 말해 식사 후 혈당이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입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필수적입니다.
귀리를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은 오트밀로 만들어 아침 식사로 드시는 것입니다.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이나 저지방 우유에 불려 드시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밥을 지을 때 흰쌀 대신 귀리를 섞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식탁을 귀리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안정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시금치를 포함한 녹색 잎채소입니다. 시금치가 당뇨에 좋다는 건 알지만 왜 좋을까? 오, 궁금하셨죠? 그 비밀은 바로 마그네슘이라는 미네랄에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돕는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마그네슘은 췌장 세포를 보호하고 인슐린 생산 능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잎채소를 많이 드셔야 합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드실 때 비타민 손실이 적지만 데쳐서 나물로 먹으면 수산 성분 제거에 유리합니다. 가장 강력한 섭취법은 아침 공복에 시금치와 사과를 섞은 그린 스무디를 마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루를 혈당 걱정 없이 시작하게 하는 최고의 당뇨 관리 습관입니다. 이 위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콩입니다. 콩은 저혈당 지수 식품의 대명사이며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완벽한 조합을 가졌습니다. 콩 속의 풍부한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막아줍니다. 무엇보다 콩은 소화 과정에서 당분 흡수를 늦추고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특히 렌틸콩은 식이섬유 함량이 높기로 유명하며 식후 혈당 관리에 최고입니다. 매일 잡곡밥에 검은콩이나 병아리콩을 넉넉히 넣어 드십시오. 반찬으로는 두부, 청국장, 콩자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콩 단백질은 혈당뿐만 아니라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까지 감소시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콩은 당뇨 환자에게 주식과 부식을 아우르는 만능 보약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당뇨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극찬하는 기적의 음식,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천연 혈당 강하제입니다. 계피에 함유된 신남알데하이드라는 강력한 성분이 핵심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화시키고 인슐린 민감도를 극적으로 높입니다. 쉽게 말해 잠자고 있던 인슐린의 효능을 깨워 혈당을 빠르게 세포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실제 연구에서 계피를 꾸준히 섭취한 환자들이 공복 혈당 수치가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계피를 섭취하는 가장 간편한 방법은 계피 가루를 하루 반 티스푼씩 드시는 것입니다. 요거트, 커피, 오트밀 등 어디에든 뿌려 드시면 좋습니다. 최고의 방법은 따뜻한 물에 계피를 우려낸 계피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계피는 당뇨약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보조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매일 계피를 챙겨 드시고 인생 혈당 수치를 경험하십시오. 자, 오늘 당뇨 관리 기적이 음식 탑 파이브를 모두 확인하셨습니다. 오 위 여주, 사 위 귀리, 삼 위 시금치, 이 위 콩, 그리고 일 위 계피까지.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며 합병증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이 음식들은 값이 비싼 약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당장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뇨 관리는 무엇을 안 먹을까가 아니라 무엇을 잘 먹을까의 문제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단을 이 탑 파이브 음식들로 채우십시오. 꾸준한 식단 변화가 여러분의 혈당 수치에 놀라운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백세 무패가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놀라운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 무패였습니다.